다니엘107 후엠아이 2022년 9월 27일 아침에 말씀을 보았던 것에서 나의 열심, 나의 욕심으로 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고 오히려 과도한 열심과 열망은 부작용을 나타내고 내 의를 드러내려 하는 것임을 보았습니다. 지난날 내가 주님을 따르고 나는 옛사람은 죽었다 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많이 나의 의로 나의 열심으로 했는지가 생각되어지며 정말로 하나님 앞에 내 자아가 죽어지며 주님 안에서 안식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주님이 공급하신 힘으로 살아야 됨을 다시 묵상해보고 정말 그런 사람이 되기를 소원하는 시간입니다. 주님의 은혜를 받고 주님의 은혜에 잠기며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응답하고 그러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정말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다 전적으로 책임져 주시고 가족도 책임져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영권과 물권과 인권을 주신다고 하는데 얼마나 많이 자녀를 염려하고 남편을 염려란 이름으로 속으로 못마땅하고 못마땅해하고 혼자 짐을 다 진 것처럼 살았었는지 모릅니다. 주님, 내려놓겠습니다. 정말로 내 자아와 내 노력과 열심을 내려놓고 나는 주님께 속한 자이오니 주님이 나를 주장하셔서 제 안에서 주님이 공급해 주신 힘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. 주님, 내 생명은 주님께 속해 있습니다. 내 안에서 주님이 살아 주님의 생명으로 제 안에서 살아서 주님이 행하십니다. 나의 의지와 나의 의와 나의 욕심 다 내려놓습니다. 아직도 남아있는 것들 주님 제거하여 주십시오. 주님 도와주십시오. 주님이 제 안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십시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